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현재 베이비도지코인 오케이엑스 차트 기준 이천팔백짜리를 잘 지켜주면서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대형거래소 연속 상장 호재가 사그라들고 현재는 결제 관련 협업으로 가격 방어를 이어나가는 모습입니다. 오늘 시장 분석과 더불어 베이비도지코인 이 주간 호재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거시경제 분석을 하고 가자면 현재 비트코인 움직임이 위아래로 가파르게 움직이면서 롱숏 청산을 동시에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혼조세, 즉 사람들이 갈피를 못 잡는다는 것인데 전체적으로 자산시장은 하방 시도를 보여주고 있지만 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올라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주식시장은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 에스지증권 사태는 전형적인 작전과 버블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계속 거론되고 있는 이차전지 종목 등 시장은 늘 끊임없이 주목할 테마를 쫓는데 그 버블이 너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강해졌을 때는 관망의 포지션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제 베이비도지코인으로 넘어가서 세계 사 위 거래소인 쿠코인에 상장되었고 다음 목표는 크라켄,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탑쓰리 거래소 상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밈코인 사 위인 플로키가 바이낸스 유에스에 상장됨에 따라 베이비도지코인의 바이낸스 상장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밈코인 가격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실제 창펑짜오가 언급한 사용자 수에 부합하는 베이비도지코인 트위터의 팔로워 수가 백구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리플의 팔로워 수가 약 이백육십만 명, 에이다의 팔로워 수가 약 백삼십만 명, 트론의 팔로워 수가 약 백사십만 명, 그리고 세계 칠 위 비트스탬프 거래소의 팔로워 수가 약 오십만 명인 점을 감안하면 순위도 낮은 베이비 도지코인의 팬덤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카타나이누와의 협업 소식인데 게임 플레이하면서 승리를 하게 되면 엔에프티와 토큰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play to earn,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채굴하는 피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 형식은 배틀 로얄 형식의 게임이며 여러 명의 유저와 토너먼트 경쟁에서 승리, 퀘스트 완료 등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다음으로 사월 이십일 도지데이 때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 도지코인을 칭하는 듯한 트위터를 올려 잠깐 화제가 되었습니다.
호재가 아니지 않냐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밈코인에 있어 인플루언서들의 트위터 언급은 굉장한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베이비 도지코인이 virtual crypto 카드를 오월 사일에 출시하겠다고 밝혔는데 전 세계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카드이며 구글페이와 애플페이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또한 발생하는 수수료의 일정 부분을 소각하겠다고까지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엔에프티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매니아층 사이에서는 오픈시라는 사이트를 통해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의 시바를 모티브로 발행한 엔에프티가 요즘 너무 핫한데 오픈시 플랫폼에서 십오 위에 랭크되었고 천칠백육 퍼센트라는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자주 참고하고 언급드리는 통계인데 사월 이십사일 기준 바이낸스에 상장되지 않은 코인들 중 일억 천칠백만 달러의 거래 대금을 동반하며 이 위인 플로키를 근소한 차이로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매번 영상을 찍어드리지만 항상 일 위에 랭크되어 있는 것이 새삼 신기하네요. 최근 결제 관련 협업을 많이 발표하는 모습인데 베이비 도지 스왑이라는 디이엑스 거래소를 보유한 베이비 도지코인이 트러스트 월렛과의 협업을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점차 스왑을 통한 사업 확장을 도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이와 관련해서 디이엑스 거래소의 성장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올라온 가장 최근 뉴스, 체인 지피티와 베이비 도지가 에이아이 및 디파이를 통합하기 위해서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도지, 크립토 지피티 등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상당한 기세를 보여주는 모습인데 베이비 도지 스왑에 비유에스디, 씨지피티 페어가 추가될 예정이고 앞으로 베이비 도지코인의 앞날에 에이아이가 추가되어 더 많은 협업 소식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급등하는 코인에 올라타서 수익을 볼 수 있겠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동반하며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고 계셔야 합니다. 하지만 저의 투자 방식은 저만의 일정 지지라인을 잡아놓고 가격이 하락할 시 그 가격 부근에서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통한 평단가 유지, 그리고 매주 수요일 지급되는 airdrop을 통해 물량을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중입니다. 어제 수요일 지급된 airdrop 물량은 약 일억 개로 평소보다 많이 들어온 걸 보실 수 있는데 많은 transaction이 발생하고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다는 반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바이낸스 상장까지 홀딩할 예정이며 베이비 도지코인 매수 방법, airdrop 등 궁금하신 사항은 하단의 더보기란 무료 정보방에서 공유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